안녕하세요. 드디어 우리 콩콩이도 염색체 검사를 하는 날이 왔습니다. 사실 보통 염색체 검사라고 하면 쿼드나 융모막 아니면 양수검사 이렇게 대부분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리고 사실 이 세 가지는 보통 고령 산모나 고위험군 나왔을 때만 보통 진행을 하시는 것 같아요. 수아처럼 염색체 이상이 있는 제 미세결실 친구들 같은 경우도 보면 엄마 아빠들도 다 이런 검사들을 했더라고요. 근데 전혀 나오지 않았고, 저 같은 경우도 수아 일 차 기형아 검사, 그리고 이 차 기형아 검사, 당뇨, 고혈압, 신경관 결손까지 모두 다 정상이었고 심지어 엄청난 안정 범위 안에 있었어요. 추가 검사할 필요성을 전혀 못 느꼈던 것 같아요. 너무나 안전한 범위에서 정상 범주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발견하지 못했고, 많은 분들도 수아와 같은 염색체 이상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도 저와 같은 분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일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 염색체들이 X자로 해서 쭉 이렇게 있는데, 수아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 번 염색체에 여기 중간에 이만큼이 빠져 있는 거예요. 혹시 이해가 가실까요? 음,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런 경우는 니프티, 양수, 쿼드 통해서 발견할 수 없고 추가적으로 microarray라는 미세 결실 검사를 별도로 해야지만 찾을 수 있더라고요. 솔직히 일 차 기형아, 이 차 기형아, 당뇨, 고혈압 모두 다 정상이었는데 굳이 내가 이 검사하는데 비용이 한 이백만 원 정도 드는데 희소한 microarray라는 검사를 하겠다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검사를 대부분 하지 않고 고위험군 산모나 이런 분들만 권유를 받아가지고 알게 돼서 하게 되는데, 저는 이제 수아가 이런 이력이 있기 때문에 수호도 당연히 검사를 했었고 콩콩이도 임신하자마자 바로 예약을 해서 지금 검사를 이제 하러 갑니다. 수아가 유전적인 질환이었다면 당연히 임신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수아가 정자랑 난자랑 같이 수정되는 과정에서 돌연변이로 염색체의 일부분이 결실이 있기 때문에, 둘째, 셋째는 유전이 아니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불안함에 수호도 바로 검사를 했었고 이렇게 꼭 검사를 하러 가는데요.
응.
수호 엄마 뱃속에서 검사하던 거 기억나?
응. 응.
진짜 그때 아팠어, 안 아팠어?
아빠도.
아팠어?
응.
어떡해, 내일 콩콩이도 똑같은 검사하는데.
그다.
응.
아빠도.
아팠어?
네.
어떡해, 잘 할 수 있을까?
응.
콩콩이 잘 할 수 있을까?
응. 네.
문수가 힘을 줘, 응원해줘.
응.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네. 네. 야. 네.
<laughs> 콩콩아, 잘할 수 있을 거야.
아이고 예쁘다 우리 아들.
내 뭐야?
배불러 엄마 배불러.
뭐야?
콩이가 있어서 배부른 거잖아.
또 내 뭐야? 엄마.
수호 뱃속에는 뭐가 있어?
아빠? 내 뭐야?
배부르네 수호도. 응. 수호 뱃속엔 뭐가 있는데?
나갔다.
똑같아. <laughs>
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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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배꼽에 똑같아, 그치?
나도 도지세요?
이렇게 해요. 아, 귀여워.
이거 뭐야?
사랑해 하는 거야. 사랑해. 이거 어려우면 요렇게 해도 돼, 하트. 손가락 하트. 콩콩아 잘 견뎌줘. 잘 견뎌줘.
엄마, 내 뭐야?
어? 배불러 엄마. 콩콩이 있어서 배불러.
나, 누웠다.
수호도? 우와 배부르네. 수호 배가 엄마 배랑 누가 더 많이 낳았나 보자.
<laughs> 또 내 뭐야?
엄마 배는 이만큼 부르는데.
그거가 내 뭐야, 다다.
<laughs>
안녕하세요. 시오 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저, 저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요.
저는 지금 아이들 다 등원시키고 서초 함춘병원에 가고 있습니다. 미세결실 염색체 검사하러 가고 있고요. 수호 때는 서울대병원에서 진료를 봤었거든요. 계속. 아무래도 이제 수아에 대한 그런 불안함이 크다 보니까 서울대가 너무 멀기도 하고 제가 또 일을 하잖아요, 지금. 그래서 일하면서 서울대까지 또 왔다 갔다 할 자신도 없고, 그리고 지금 의료진 파업도 해서 사실 예약 잡기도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도 있어서 또 서울대만큼 잘하는 서초 함춘병원에 오늘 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회사 휴가를 내고 함춘병원에 가고 있는데 수호 땐 진짜 아팠거든요. 그래서 너무 좀 겁나고 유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콩콩이가 잘 견뎌주고 버텨주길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무서워요. 지금 안정실에서 쉬고 있는데 아, 너무 아파요. 너무 힘들었어요. 아. 음, 다행히 콩콩이도 되게 잘 있었고 좋은 위치로 있었고 경부 길이도 되게 좋았고 자세도 괜찮았고 일단 목투명대는 정상이었거든요. 오늘 갑자기 성별이 나온다고 하니까 조금 기대도 됩니다. 결과는 삼 주 후 정도에 나온다고 하는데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할머니? 할머니 오늘 안 오신대. 네, 덤프트럭인가 봐.
나, 나,
나는 덤프트럭 무엇이든 밀 수 있어. 전 지금 우리 수호랑 같이 미술 수업에 가고 있어요. 아니 그 시술 받고 와서 와 몸에 진짜 너무 기운이 빠지고 배도 뻐근해가지고 원래 시술 받고
꾸지지다. 나, 나, 꾸가, 가,
그래서 원래 출근하려고 했거든요, 그냥. 근데 <laughs> 남편이 엄청 반대하고 저도 좀 오바다 싶어가지고 휴가를 아예 냈고 요즘 쉬려고 했는데 수호 하원할 시간도 됐고 수호 오늘 미술 수업 있어가지고 문화센터 지금 가고 있습니다.
꾸지지다.
고민했거든요, 살짝. 아, 문화센터 가지 말까? 나 너무 몸이 처져가지고 좀 누워있고 좀 쉬고 싶다 하긴 했는데 그냥 왠지 게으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 고마워. 수호도 먹어봐. 왜?
야, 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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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콩콩이 싫다고? 아니, 콩콩이 한번 봐봐.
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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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야,
콩콩이는 수호 사랑한다는데?
니야, 누가 니야,
수호야, 수호야, 내 목도리 어디 갔어? 내 목도리, 목도리 없어.
니,
아이 추워, 목도리 주세요. 아이 추워.
응,
멍멍, 멍멍, 어, 멍멍, 멍멍.
<laughs> 수호가 아침 했잖아.
아기 토끼야 어딨니?
가자, 가자, 가자.
토끼야, 깐충깐충 토끼야. 어, 당연히 지금 당연히.
내 바빠지 받으세요.
상관없다며, 성별.
아니 상관없는데 나한테 그걸 왜 안 알려줘? 알려줘.
내 바빠지 받으세요.
응.
성별 나왔다고 하니까 엄마가 엄청 꼬치꼬치 계속 해내는 거야.
니가 아프가요. 나디요.
어, 어, 어,
자기만 알고 있겠다면서 계속 해내는 거야.
갑니다.
그럼 이것만 알려달래.
갑니다.
그래서 뭘? 그러니까 수호한테 좋은 거야, 수호한테 좋은 거야.
자,
<laughs>
어.
까도, 까도.
어.
별로 안 해줬지.
아야예요.
내일, 내일, 내일 오라 그랬어.
그게 뭔데?
젠더 리빌 할 때 오라 그랬어.
아야예요.
그게 뭔데?
아야예요. 에.
현기증 나? <laughs> 현기증 나?
에.
응.
<laughs>
알려줘.
이다다요. 다디요. 예, 예, 예.
그게 뭔데? 딸이가 알려줘. 아니 내가 같이 갔잖아. 안 갔으면 내가 데려 자기 근데 같이 갔는데 왜 얘기를 안 하냐고. 진짜 웃기네.
까도.
뭔데? 셋, 만세! 하나, 둘, 셋, 콩콩이, 만세! 아시라뷰, 아시라뷰, 내 동생 콩콩이, 아시라뷰, 아시라뷰, 내 동생 콩콩이.
드디어 오늘 결과 연락을 받았습니다. 제 얼굴이 밝은 거 보니까 좋은 일이겠죠? <laughs> 융모막 검사가 십이 주에 하고 양수 검사가 십육 주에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십이 주에 하는 융모막 검사가 결과를 이제 미리 알 수 있는 대신에 너무 이른 주수에 하다 보니까 조금은 위험하기는 해요, 사실. 그럼 위험성을 감수하고서도 저는 이제 불안하기도 하고 이력이 있으니까 수호랑 콩콩이 모두 융모막 검사를 했는데 서울대는 거의 두 달 만에 연락이 와서 와, 너무 늦게 연락 온다 생각을 했었는데 거의 삼 주라고 얘기를 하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이 주 정도 만에 연락을 받았습니다. 검사 결과는 너무 다 좋았고 이후에 이제 산부인과에서 실시한 일 차 기형아 검사나 신경관 결손 부분도 문제는 없었어요. 근데 몰랐으면 몰랐는데 제가 이제 이 세계를 너무 잘 알다 보니까 모든 게 이렇게 다 탄탄대로였어도 다른 부분에서 이슈가 터질 수 있다 보니 출산하는 날까지 그리고 아이가 정상 발달하는 그 과정까지 계속 좀 긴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일 차 기형아 검사는 거의 목투명대 길이로 측정을 하는데 크게 의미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삼 밀리미터 넘어서 막 걱정하시는 분들 엄청 많은데 융모막이나 양수 검사하면 건강한 아이들도 많고 해서 목투명대에서 이슈 없었는데 태어나 보니 그런 염색체 질환을 갖고 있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이 봤어서 크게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혹시나 진짜 안 좋은 결과가 있으신 분들이라고 해도 막 걱정 엄청 하실 텐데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세부 검사 끝까지 하시고 개인적으로 microarray라는 미세결실 검사는 꼭 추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별은 다음 주에 공개할게요.